그렇지. 그렇지. 우와, 사람들 터져나간다, 터져나가. 야, <laughs> 난리다 난리. 고기 나온다. 아이고. 자, 오늘 됐어, 됐어. <laughs> 됐어. 아휴. 안녕하십니까, 대포붕어입니다. 아, 춥죠? 예, 춥습니다. <laughs> 자, 어, 오늘은 이제, 예, 남쪽 지방으로 내려와서 수도권으로 출조를 했습니다. 아, 유일하게, 예, 이제 사시사철 낚시가 가능한 곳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곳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십이월 달, 예, 십이월 달 뭐 한 말쯤까지는 이제 본류권에 있다가 이제 십이월 달이 넘었으면서 이제, 예, 대형급들이 이제 지류권으로 탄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지류권 타기 전, 에, 이제 대물을 한번 노리기 위해서 들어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저녁도 화이팅 해서 또 사이즈 좋은 거 잡아서, 에, 대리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더, 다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출조하실 때는 이제, 이제 바닷가 인접한 데를 출조하실 때는 물때를 꼭 보시고, 예, 출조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물때는 이제 한 물, 두 물, 세 물 이럴 때보다는, 예, 이제 여섯 물, 일곱 물, 여덟 물, 아홉 물, 뭐 열 물 이렇게 수위가 올라올 때, 에, 조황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크하실 때 이제 만조, 간조 꼭 체크하시고, 예, 물때 영향을 무조건 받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낚시를 시작해야 되는데, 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일단은 지금은 밑밥 치기가 뭐 하고 바람이 좀 살짝 자면은 그때부터 밑밥을 치면서, 에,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laughs> 음. 자, 오늘, 에, 제 포인트 설명드릴게요. 에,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에, 지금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어, 찌가 안 보입니다. <laughs> 자, 좌측부터 설명드리자면은, 어, 좌측은, 어, 여기 떼짱 라인으로, 에, 언저리에 붙여놨습니다. 에, 수심은 일 미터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요 두 대 빼고는 전체적으로 다 이제 긴 대 위주로 편성을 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짧은 데는 한, 한 사십사 대, 사십팔 대, 긴 데는 육십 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긴 데는 수심이 일 미터 한 칠십 정도. 예, 그리고 이제 사십사 대 기준 잡아서 한 일 미터 한 사십, 오십 정도 나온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마 사십사 대 기준부터 아마 이제 비스듬히, 예, 밑으로 이제 내려가서 이제 수심이 깊어지는 골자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골자리 둔턱에 얹어, 이제 둔턱에 사십사 대를 얹어 놓고 나머지는 둔턱에 넣고, 그렇게 이제 낚싯대는 지그자그로 편성을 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 수로에서는 지금 관건이 다른 게 없죠. 예, 밥질을 많이 하거나 밑밥을 많이, 많이 치거나, 예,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고기가 들어와야 전체적으로 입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이제, 에, 밑밥을 중심적으로 해서 이제 낚시를 해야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에, 제 포인트는, 에, 이렇습니다. 자, 오늘, 에, 제가, 어, 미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거 씨발 엔진 나갖고, 예, 엔진 나갖고 다시 써야 된다. <laughs> 자, 제, 아, 미끼. 자, 동무수 글루텐 단품, 예, 항상 제 쓰는 겁니다. 자, 이게, 이게 오늘 중요한 게 아니고, 아, 밑밥 운영하는, 운영을 겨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자, 좀 해마, 좀 해마 하게, 이거. 예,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여기서 그냥, 이거, 이거 뭐, 이거 물 좀 빼야 됩니다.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예, 이렇게 물을, 물을 적신 상태 오 분 정도, 이렇게 뒀다가, 어, 밑밥을 치시면은 더 잘 풀립니다. 예, 여기 불어요. 예, 어, 그러니까 너무 오래 놔두면은 투척하기 힘이 드니까 한 오 분 정도 놔뒀다가, 어, 밑밥을 치는 게 유리하다. 예, 자주 자주 쳐야 됩니다. 자주 자주. 예. 오늘은 요렇게 황토, 황토 밑밥으로, 예, 그렇게 밑밥 운용을 할 겁니다. 밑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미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밑밥입니다. 밑밥. 오늘은, 어, 고기가 지나갈 때 이제, 어, 회유할 때 얼만큼 동안, 어, 오랫동안 내 자리에 머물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아마 조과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어, 자, 밑밥은 지금 와, 지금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갖고, 어, 바람이 자면은 바로 밑밥을 치고, 에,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람이 요 자줘야, 에, 될 것 같아요. 자줘야 입질도 들어오고, 어, 밑밥도 치고. 지금 바람 불 때 이 밑밥 쳐야 아무 효과 없어요. 다 쓸리 내려갑니다. 에, 이미 바람이 좀 잘 때, 에, 그때, 에, 밑밥을 치겠습니다. 자, 오늘 밑밥 뭐? 에, 제가 늘 쓰는 거 이거, 어, 황토 밑밥. 자, 바람이 그치기를 바라야 된다. 지금 빨리.
아이고, 자, 예, 전투 준비, 예, 완료했습니다. 아, 낮에, 예, 두 방 터졌습니다. 그래갖고, 아, 예, 목줄을 일부 좀 원줄하고 목줄을 좀 교체를 하려니까 시간도 없고, 예, 어쩔 수 없이 자, 목줄 일 분만 교체해서, 예, 낚시를 진행해야 될 듯 싶습니다. 아, 줄은, 어, 반드시, 예, 좋은 줄 쓰시기 바랍니다. 제같이, 예, 이런 줄 쓰시면 안 돼. 예, 반품 다 해야 되겠습니다. 야, 협찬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아, 자, 이 지금 상황을 보니까, 에, 낮에는, 에, 아마 긴 데에서 입질이 지금 거의 다 오네요. 어, 찌는 다 올려요. 다 올리고, 어, 지금 밤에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 자체가. 에, 밤에는 한 앞쪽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뭐 화이팅 해갖고, 예, 대리만족을 꼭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 계절에 뭐, 뭐 오자를 놓을 수 있는 곳은 아마 이곳밖에 없지 않나 싶어요. 에, 터진 게 아마 사이즈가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뭐 잠 안 자고, 에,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에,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덩어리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밤낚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 지금 목줄이 지금 안 좋아. 그래가 <laughs> 지금 살살 달려가 와야 돼, 지금. 뭐야, 이 붕어 아이가 또. 허옇다. 씨, 붕어 아니다. 이거, 이거는 목줄이고 뭐 필요 없다. 에이씨. 에이, 야, 이 돌겠다. 씨. 어. 보이십니까? 아, 다 참, 손님 고기 왔네. 아, 자, 놔주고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이, 네, 참.
살살, 어, 그래야겠다. 목줄. 사람들이 목줄 안 가는 거라고. 이게. 목줄 터질까 싶어. 목줄 안 가려갖고, 이거. 어휴. 아, 이거 목줄도 안 아플라. 살살. 이런 것도 고민이지. 자, 음, 음, 자, 거기 좋죠. 에, 아, 일단은, 아, 엉치가 안 돌았구나. 아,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물이 불어가지고. 응. 아, 좀, 그, 사이즈 좀 꼭 줘봐야 돼. 사이즈 꼭. 에, 참. 에, 고기 좋죠. 에, 자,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에, 자, 에, 영, 에, 삼십, 삼십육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에, 삼십육 점 오 정도. 일단 고기 좋습니다. 아이고, 이 겨울에 이, 이게 어디고, 씨. 아, 고기 좋다, 씨.
그렇지. 그렇지. 아싸. 이거 안 나와. 이거 안 나와. 줄이 요럴 때는 이 줄이 가늘기 때문에 힘 빼서, 예, 뜰채 닿는 게, 예, 나았습니다. 지금 쌤이 줄이 아주 가는 거기 때문에. 자, 자, 예, 거품 먹었습니다. 이제 이리 오세요. 자, 만 나옵니다. 자, 어우, 야, 탱글탱글한, 예, 겨울 붕어입니다. 야, 자, 아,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야, 야, 고기 좋습니다. 아, 이거 뭐 허리 정도, 어, 안 되겠나 싶네요. 예, 요 사이즈, 예, 오케이. 예. 자, 자, 예, 영, 영, 음, 삼십 한, 삼십 한 구 정도 나오네요. 삼십구, 예, 사이즈는 삼십구 정도 나옵니다. 자, 고기 좋습니다. 야, 탱글탱글하다. 예, 됐어. <laughs> 예, 사자가 조금 안 되는, 예, 예, 삼십구 센티미터 붕어입니다. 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야, 고기 좋습니다. 아, 딱 이 겨울에, 예, 이 가뭄에, 그죠? 감사하죠. 예. 자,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물이 지금 다시 차올라오는 그 시점입니다. 지금. 아, 동물성 그릇 먹고 나왔어요. 예. <laughs> 오, 예. 자, 이제 날씨 했습니다. 아, 정면에 이제 해가 또 올라옵니다. 아, 아침에 이제, 에, 이제 우리 주광캠이 갈아 넣으면서, 아, 이제 우측에서 한 수를 추가를 했어요. 에, 날씨가 너무 차가운 관계로, 에, 배터리도 안 되고, 파워 뱅크도 안 되고, 지금 카메라도 안 돌아가고, 일 번 카메라가 안 돌아갑니다. 에, 핫팩 붙이니까 돌아가네. <laughs> 에, 지금이 만조기 때문에, 에, 집중해야 되죠. 예, 물이 차올라올 때 무조건 입질, 입질이 들어옵니다. 빠질 때보다는 이제 물이 차올라올 때. 예, 제가 이제, 에, 저녁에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자, 두 분 기억 옵니다. 두 분 물이 빠졌다가 물이 차올라오니까, 예, 그때, 예, 입질이 분명 들어옵니다. 어, 자, 예, 화이팅 해서 이제 조금 모지되니까, 예, 사자, 예, 꼭 한 마리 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안방에서 따뜻하게. <laughs> 대포는 얼어 죽습니다, 지금. 아우, 씨. 자, 지금부터, 예, 바로 아침장 보겠습니다. 어, 오늘 조과 보여드릴게요. 에, 이게 총 여섯 마리 잡았는데, 에, 네 마리는 도망가고 없다. 뛰어갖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거 끄잡아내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에, 마무리 합시다. 아, 안 나온다. <laughs> 에, 자대 한 판 더 피고, 혹시나 사자 한수 하려고, 어, 했는데 안 나오네요. <laughs> 날씨가 안 맞춰준다. 바람이 지금 정면으로 너무 불어가지고 안 돼. 에이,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에, 그래도, 에, 요 고기 보여드리고, 에, 철수해야 될 것 같다. 요거 놔주면서 엔딩 찍읍시다. 자, 에, 고기는, 에, 총 여섯 마리 잡았는데 네 마리는 도망가고 지금 두 마리 정도밖에 안 남았다. <laughs> 그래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 살림망을 뛰어 넘어갖고 도망을 가더라고, 이 아들이. 아우, 아직까지 힘이 팔팔합니다. 자, 고기는 지금, 어, 여기에 삼십칠, 팔, 칠, 팔하고, 어, 삼십구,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만히 있어라, 찍게. 가만히 있어, 뛰면 안 돼. 자, 고기 좋습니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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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뛰면 안 된다, 니. 니 뛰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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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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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줄게. 알았어, 알았어, 보내줄게. 좀 찍고 가자. 아, 부탁할게. 자, 요거, 어, 방생하겠습니다. 에, 일단은 이 겨울에 이게 어딥니까? <laughs> 자, 자, 예, 어, 방생하겠습니다. 가까이 대가 죽어야 되겠네. 가거라. 사자 대라. 사자를 한 마리 하려고, 씨. 결국 사자를 모으고 가네. 자, 가거라.
자, 이 겨울에, 예, 어딥니까, 그죠? 예. 자, 출조하실 때, 예, 방한 철저히 하셔서 출조하시고, 아, 이곳은, 어, 뭐, 어, 허리급 이상은 받치다가 한 번씩 이제 오자도 받친다, 자구팔도 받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유일하게 이제 겨울철에, 예, 이제 대물을 노릴 수 있는 곳이라고, 곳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예, 지금 뒤에 보시면 만원이죠. 예, 주말이니까 많이 오시네, 보이기네. 자, 소문 벌써 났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전화하셔도 돼. 예, 내가 가르쳐 줄게. <laughs> 자, 화이팅 하고, 예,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추워 죽겠어. 자, 화이팅! 들어갑니다. 자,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 가자! 혹시나 싶어가지고 아예 대를 안 적고 있다네.